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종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타임지에서 선정한 백 명의 그 위대한 영향력 있는 사람들 가운데 오늘은 미식 축구 선수 제일런 허츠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spiring champion이다 이렇게 하고 있죠. 그러니까 inspiring, 영감을 주는 그런 챔피언인데 바로 이분이 되겠죠. 번호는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일 번. 이분이 누구냐면 구십팔 년생이고요. 지금 텍사스주 휴스턴에 출생을 했고요. 키 백팔십오, 몸무게 백일 킬로그램. 앨라배마 대학교에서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십팔 년에서 있다가 오클라호마 대학교로 이제 이적을 했네요. 이천십구 년도에. 그리고는 이제 미국 이제 풋볼 리그에 진출해가지고 이천이십 년 트레이드, 드래프트 이 라운드 오십삼 번째로 필라델피아 이글스에 지명되었다. 이천십육 년에 이제 앨라배마 대학교를 들어갔고요. 팀을 이끌며 주목을 받았지만 이천십팔 년도에 내셔널, 내셔널 챔피언십 경기에서 부진한 성적으로 인해서 이제 투아 타고바일로아에게 교체되는 아픔을 겪었다. 그러니까 굉장히 스포츠 선수들은 이제 선택을 못 받으면 이제 벤치에 앉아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아픔을 겪었다고 하고, 이후에 이제 오클라호마 대학교로 이천십구 년도에 진학해가지고 이제 뛰어난 아, 활약을 펼쳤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필라델피아 이글스의 주전 쿼터백으로 자리 잡았다. 연봉을 보니까요, 오 년 동안의 계약이 이억 오천오백만 달러라고 합니다. 이걸 이제 한화로 계산해 봤더니 아, 약 삼천육백십육억 팔천구백사십오만 원. 오 년 동안. 그러니까 이걸 이제 오 년 동안 나눠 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연봉을 받고 있는데, 과연 그렇다면 왜 이런 연봉을 주, 주게 됐을까요? 이분의 뭐 때문에? 자, 그거에 대한 에피소드 몇 개 정리해 보면, 방금 이야기했듯이 이천십팔 년 내셔널 챔피언십 교체 사건이 있었, 있었다고 그래요. 어, 투고, 투아 타고바일로에게 이제 교체되었는데, 아, 이 사건은 그의 커리어에 큰 전환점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아픔을 통해서 더 강한 정신력, 리더십을 갖춘 게 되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슈퍼볼에서 캔사스시티 치프스에게 또 아쉽게 패한 후에 허츠는 그 순간을 잊지 않기 위해서 경기 후에 필드를 떠나는 자신의 사진을 휴대폰 잠금 화면으로 설정했다. 그러니까 휴대폰에 그 배경화면으로 자기가 실패한 장면을 이렇게 놓고 늘 어, 와신 상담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슈퍼볼에서 이제 캔사스 시티를 상대로 사십 대 이십이의 승리를 거두며 엠브이피에 선정되었다. 그러니까 와신 상담이네요. 글자 그대로. 이천이십오 년 슈퍼볼 우승과 MVP 수상을 했는데, 어, 이백, 이백이십일 야드 패스, 두 개의 터치다운, 칠십이 야드 rushing과 한 개의 러싱 터치다운을 기록해가지고 팀을 승리로 이끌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도 슈퍼볼에서 이겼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엠브이피에 선정되면서 타임지에서 이제 그의 리더십과 그 경기 운영 능력을 이제 높이 산 것이죠.
자, 이 선수의 특징은요, 아마 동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쿼터백입니다. 그러니까 쿼터백인데 그 경기의 핵심이잖아요. 러닝도 잘해요. 패스도 잘해. 이런 걸 다 잘하는 선수를 우리는 dual threat라고 합니다. Dual threat 쿼터백이다. 이런 말 하는데 이게 이중 위협이라는 얘기죠. Dual threat 쿼터백으로서 공격 옵션을 두 배로 늘려줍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했듯이 이제 이천십팔 년 벤치에 앉아 있었고 이천이십삼 년대 슈퍼볼 패배를 딛고 이제 갈, 더 강해진 사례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실패가 강력한 리더십과 정신력을 이뤘다. 그래서 허츠는요, 이 라커룸에서 팀 내 분위기 메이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긍정적으로 이렇게 끌어올리는 그런 분위기를 인정받았다고 합니다. 어, 아까도 말했지만 그 엄청난 지금 미국 역사상 평균 연봉 일 위 기록을 세웠다고 했잖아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그래서 이제 그 몸값이 이제 폭, 폭등하고 있는데 평균 미-, 연봉 일 위를 기록을 세웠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구십팔 년생이다 보니까 앞으로 지금 이십 대 중반이잖아요. 앞으로 최소 오에서 칠 년 이상의 전성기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구단에서 어, 장기 투자의 가치를 이제 그 입장이 있는 것이죠. 비싼 것 같아도 장기적으로 보면 충분한 값어치를 한다라고 본 것이죠. 어, 또 허츠는요, 팬 친화적이고 깨끗한 이미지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또 광고 수익도 엄청나게, 어, 그 스폰, 스폰서십을, 어, 기대할 수가 있고, 구단 전체의 가치, 마케팅, 뭐 굿즈 판매 등을 끌어올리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만한 연봉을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 장면, 어, 지금 본인이 이제 실패하고 떠나는 장면, 이 장면이 지금 핸드폰에 지금 배경화면으로 돼 있다고 하는 사진이에요. 와신 상담의 사진이 되겠습니다. 자, 그 영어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 admire, 저는 흠모합니다. 이 글을 쓴 사람이 지금 흠모한, 흠모한다는 거예요. How great athlete, 이 위대한 선수가 deal with both success and failure, 이런 실패와 성공을 어떻게 다뤘는가를 나는 흠모합니다. 자, what Jalen Hurts went through, 자, go through 경험했다는 얘기죠. In being benched, 자, 벤치에 앉아있다는 얘기는 동사로 쓰면은 출전시키지 않다라는 동사, 동사예요. 어, 주전이 아닌 어떤 후보 선수석에 앉아있다는 얘기죠. 어, 이천십팔 년도에 National Championship Game에서 어, 자리를 차지하고 앉았다는 것을 경험함으로써 이런 것들이 would break a lot of people down. 사람, 많은 사람들을 이제 break down, 낙담을 시켰다는 거예요. 거예요. 그렇지만 잘렌스키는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는 focus on, 집중했다는 거죠. What he could control and found a new path to success죠. 성공에 이르는 새로운 길을 found, 발견하고 컨트롤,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F, 엔에프엘 그 리그에서 잘렌 허츠는 didn't let a Super Bowl defeat in twenty twenty-three shake his confidence죠. 그래서 슈퍼볼 그런 그 이천이십삼 년도에 그런 슈퍼볼에서의 그런 패배를 그의 confidence, 그런 자신감을 흔들리게 하지 허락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실패를 더 이제 두려움 삼지 않았다는 얘기죠. 자, he used that loss. 그녀는 그 상실을 썼, 썼다는 거죠. 무엇으로서? Motivation, 동기부여를 해주고요. Kept a picture of himself. 그 자신의 사진을 어, keep 유지했다는 거죠. 어떤 사진? Walking off the field죠. 그 필드 운동장에서 나오는, 걸어서 나오는 이 사진. 이 사진을 어, 자기 화면의 배경 화면으로 삼았다는 거예요. After losing as his phone lock screen이죠. 아, 그의 핸드폰의 lock screen, 그 잠김 화면에 어, 어떤 패배자로서 패배한 후에 이 모습을 이제 와신 상담하는 모습으로 동기부여를 내가 다시 또 승리해야 되지 하면서 motivation을 주는 사진으로 삼았다. 자, this past February, 이번 그 이월, 이월 달에 젤렌은 found himself, 그 자신을 어디에 있는 걸 알았다? On the Super Bowl의 stage, 무대에 올랐다는 거죠. 다시. 그러니까 승리했다는 거예요. 자, this time, 이번에는 uh, he led, 이끌었다는 거죠. 필라델피아를 to a convincing victory, 어떤 확신의 승리하는 쪽으로 이끌었다는 거죠. In its rematch with Kansas City. 캔사스시티와의 rematch에 있어서 어떤 확신의 그런 승리를 이끌었, 이끌었다는 거예요. 자, we connected shortly after. 우리는 이제 바로 이제 연결을 했고, the only thing he asked about. 그가 유일하게 물었던 것은 뭐였냐면 insight죠. 뭐에 대한 통찰력이었냐면 going back and win again. 다시 돌아와서 다시 승리할 수 있다는 그런 통찰력이었다는 것이죠. 자, sometimes people win. 사람들은 때로는 이깁니다. 그리고 이겼으면 이제 exhale, 숨을 밖으로 몰아내신다. 그러니까 안도하고 긴장을 푼다는 거야. Exhale. 그러나 젤렌은 is not exhaling. 그러니까 어, 젤렌은 그렇게 안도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He is embracing the next challenge. 다음 도전을 어, 포용을 하고 있고 win or lose. 그러니까 이기든 지든 젤렌의 resilience. 이러한 그 회복 탄력성이라고 하죠. 회복 탄력성. 그러니까 이렇게 어, 경기에 지고서도 다시 승리할 수 있게 오뚜기처럼 일어나는 이런 resilience, 이런 회복 탄력성과 determination, 그런 그 단호한 결단력이 offer, 제공한다는 거죠. All of us, 우리 모두에게 something to admire, 뭔가 흠모할 뭔가를 우리에게 제공한다. 그러니까 이분의 특징은 바로 resilience and determination, 이런 것들이 바로 어떤 도전 정신의 스포츠 정신을 이뤘다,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겠어요. 자, 이 글을 쓴 사람은 데릭 지터라고 하는데 미국의 유격수라고 합니다. Five time World Series 챔피언을 받았는데요. Baseball Hall of Famer니까 명예의 전당의 야구 거기에 올랐던 데릭 지터 씨가 이제 이런 허트의 기사를 썼던 것 같아요. 자, 가장 영향력 있는 미국의 어떤 미식축구 선수로서 연봉 일 위의 가치를 왜 갖췄는가에 대한 또 그런 기사였던 것 같습니다. 자, 짧지만 또 이분에 대해서 또 알게 되는 그런 기사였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